백수의 월요일 브이로그예요. 감성적으로 찍기 귀찮아서 또 다시 이 목소리를 가져와 봤어요. 오전 열 시 삼십 분쯤 발레 학원 도착했답니다. 아침엔 날씨가 살짝 쌀쌀해서 귀여운 레그 워머 신어줬어요. 오늘은 낮잠 잘 시간 따위 없어요. 집 도착하자마자 씻고 간단하게 밥 먹고 옷 갈아입고 후다닥 피부과 가야 하거든요. 아, 나 오늘 진짜 너무 피곤한데. 아, 가나디 음료수 샀어요. 자랑하려고 찍음. 스킨케어 후다닥 해주고 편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밥 먹을 시간 부족해서 핫도그 먹습니다. 이거 안에 반은 치즈, 반은 소세지가 들어있어요. 핫도그 하나로는 부족하니까 바나나 우유도 먹을 거예요. 빠르게 먹고. 피부과 왔어요. 너무 졸려서 관리받으면서 잤음. 가을이 화장실 모래 갈아줄 거예요. 이때가 여섯 시쯤이었어요. 정말 배고픈데도 참고 했답니다. 후딱 하고 밥 먹고 제오인격 할 거예요. 그럼 안녕.